안녕하세요. 국내트레킹입니다. 오늘은 대중교통을 이용한 트레킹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아침 10시 30분에 당진 터미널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의 목적지는 이곳에서 시내버스를 타고 갈 텐데요. 버스 시간표를 참고해서 여행 계획을 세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10시 40분에 떠나는 201번 버스를 타고 한진포구로 가보겠습니다. 버스가 벌써 와 있는데요. 13번 승차홈에서 타겠습니다. 약속된 시간에 맞춰 버스가 출발하는데요. 오늘은 지난 7년간의 공사 끝에 전 구간 개방한 멋진 트레킹 코스가 있다고 해서 찾아가 보려고 합니다. 정겨운 시골 풍경을 구경하다 보니 어느새 바다가 보이기 시작하는데요. 약 50분간 달려 한진 1 정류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트레킹 후에 타고 갈 버스 정류장이 보이는데요. 버스 시간을 확인하고 가보겠습니다. 1시간마다 버스가 있는데요. 이제 첫 번째 트레킹 코스를 향해 걸어가 보겠습니다. 정겨운 슈퍼의 모습도 보이네요. 주차 타워가 자리하고 있는데요. 주차비는 무료입니다. 차를 이용해서 오실 분들은 충남 당진시 송악읍 한진포구길 50-1을 치고 오시면 됩니다. 주차 타워에 깨끗한 화장실이 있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이제 바다가 바로 앞에 보이는데요. 멀리 서해대교도 보이네요. 해산물을 팔고 있는 노점상도 보입니다. 앞에 보이는 해양경찰 간판 방향으로 직진하시면 되는데요. 해상둘레길 입구 표지판을 따라 걸어보겠습니다. 오늘 둘러볼 한진포구 해상둘레길 입구에 도착을 했습니다. 바다 위에 데크길이 펼쳐져 있는데요. 왼쪽엔 기암괴석, 오른쪽엔 바다가 펼쳐지는 해안 산책로입니다. 이곳은 조수간만의 차가 심해서 평소에는 접근하기 어려웠던 해안인데요. 이렇게 바다 위 데크길이 생겨서 언제든지 걸을 수 있는 트레킹 명소로 거듭났다고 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걸어볼 텐데요. 왕복 1.5km 정도로 돌아보는데 1시간 정도면 충분한 코스입니다.
입구에서부터 멋진 풍경을 자랑하는데요. 물이 빠져서 그런지 서해바다의 진면목을 볼 수 있어 더 좋습니다. 조금 더 걷다 보니 첫 번째 전망대에 도착을 했는데요. 한진포구의 반짝이는 윤슬과 바다의 모습이 아름다운데요. 전망대에서 바라보는 바다의 모습이 정말 기대가 되는 풍경입니다. 이제 전망대로 나가보겠습니다. 멀리 보이는 공장과 빛나는 바다의 모습이 잡지에서나 봤던 풍광인데요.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가 감상을 해보겠습니다. 전망대에 오르자 아름다운 망망대해가 펼쳐지는데요. 이곳 전망대에서는 서해대교 너머로 떠오르는 일출을 바라볼 수 있다고 합니다. 서해에서 일출이라니 정말 신기한 경험이겠습니다. 걸어볼 데크길이 해안을 따라 높이 펼쳐져 있네요. 다시 전망대를 내려와 데크길을 걸어보겠습니다. 이곳에서 걸으니 섬으로 걸어가는 기분인데요. 본격적으로 한진포구 해안 산책길을 걸어보겠습니다. 멋진 경관을 바라보며 걸을 수 있는 길이네요. 저 멀리 큰 배가 지나가는데요. 평택항을 향해 가고 있나 봅니다. 그동안 막혀있던 구간이 올해 개방해서 이제 걸을 수 있는데요. 해안의 기암괴석이 정말 신기한 곳입니다. 서해에 이런 자연 경관이 있다니 정말 신기한데요. 이제 조금씩 돛단배 모양의 조형물에 가까워지는데요. 걸으면서 중간중간 배가 지나가는 모습을 구경하는 재미도 있습니다. 당진, 한진 모두 진짜 돌림이네요. 센스에 기분이 다 좋아집니다. 이제 거의 다 도착을 해가는데요. 데크 안쪽으로는 마치 해수욕장처럼 모래와 갯벌이 펼쳐져 있습니다. 갯벌에서 왜가리가 먹이를 찾고 있네요. 돛단배의 모습을 한 전망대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곳은 데크가 바다 쪽으로 나 있어서 바다를 더 가까이 즐길 수 있는데요. 이렇게 중간엔 출렁다리가 있어 이색적인 경험을 할 수 있어 좋습니다. 전망대가 참 신기한데요. 돛단배 모양의 조형물이 바다와 참 잘 어울립니다. 이제 두 번째 출렁다리를 건너보겠습니다. 갯벌과 암석의 조화가 보면 볼수록 신기한데요. 전망대의 모습이 정말 독특한 형태를 자랑합니다.
조금 더 걸어볼 텐데요. 이제 바다를 향한 직진 구간이 시작됩니다. 바다를 보니 정말 높은 곳에 데크가 설치되어 있는 게 실감이 나는데요. 썰물 시간에 걸어서 물이 조금 빠져있는 모습이 신기한데요. 시간대별로 변화된 풍경을 즐길 수 있어 언제 와도 좋겠습니다. 말 그대로 행복한 당진, 행복한 당신입니다. 트레킹 코스가 이렇게 개통되어 정말 행복한데요. 저 멀리 아담한 모래사장이 눈에 띄는데요. 이제 해안 데크길이 거의 끝나가는데요. 고대지구 근린공원 쪽으로 걸어가 보겠습니다. 바다로 내려가는 계단이 있는데요. 안 내려가 볼 수 없겠죠? 천천히 내려가 보겠습니다. 내려와 보니 생각보다 바위가 높은데요. 파도 가까이에서 바다를 즐기니 또 다른 느낌을 줍니다. 하늘 높이에 설치되어 있는 데크길이 참 멋진데요. 이제 고대지구 근린공원에 도착을 했습니다. 공원을 따라 길이 잘 나 있는데요. 마지막 부분에 쉼터도 있고 주차장도 있네요. 차를 이용해서 오실 분들은 근린공원 주차장에 주차를 하셔도 되겠습니다. 공원 쉼터에서 바라보는 풍경에 저절로 힐링이 되는데요. 바다를 천천히 즐기고 다시 한진포구 쪽으로 걸어보겠습니다. 이쪽으로 걸어가니 암석이 눈에 더 띄는데요. 바닷가의 기암괴석이 오랜 세월 풍화작용을 하면서 생긴 지층을 볼 수 있어 생태학적으로도 정말 교육적인 트레킹 코스입니다. 썰물 때 와서 이런 멋진 풍경을 구경할 수 있어 좋습니다. 밀물일 때 오면 이곳이 전부 바다로 변신한다고 하니 다음에 한번 방문해야겠습니다. 돛담배 조형물을 다시 한번 구경하고 마저 트레킹을 해보겠습니다. 푸른 하늘에 푸른 바다를 보니 가슴이 뻥 뚫리는 기분인데요. 가볍게 산책하기 좋은 곳이어서 가족과 와도 좋겠습니다. 자연뿐만 아니라 거대한 구조물을 보는 재미도 있습니다. 이제 한진포구 트레킹이 거의 끝나가는데요. 짧지만 보여주는 풍광이 워낙 이색적이고 아름다워서 또 걷고 싶은 명소입니다. 바람개비가 마지막 인사를 해주네요. 한진포구에 복귀를 했습니다.
해산물을 보니 출출한데요. 해산물 칼국수를 먹으러 왔습니다. 푸짐한 해산물의 인심이 정말 좋은데요. 바닷가에서 싱싱한 해산물을 즐기기에 더할 나위 없습니다. 이대로 여행을 마무리하기 아쉬워서 당진의 두 번째 명소로 가볼 텐데요. 정류장에 들어가서 기다려 보겠습니다. 버스가 약속된 시간에 도착을 했습니다. 돌아갈 때는 210번을 탔는데요. 바다를 달리는 버스라니 정말 낭만이 넘칩니다. 두 번째 장소를 가기 위해서는 버스를 한번 갈아타야 하는데요. 신성미소 2단지 정류장에서 환승을 하시면 됩니다. 261번을 타시면 되는데요. 한 번에 환승을 하고 다음 정류장에서 3km 정도 걸어가 보겠습니다. 겨울 시골 풍경을 구경하면서 가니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도성사거리 정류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부터 자전거 도로를 따라서 걸어가시면 되는데요. 처음 부분은 인도가 따로 없어서 차를 조심해서 걸어가셔야겠습니다. 이제부터는 차가 안 다니는 자전거 전용 도로인데요. 작은 길로 이루어져 있어서 트레킹하기에 적합한 길입니다. 겨울 운치가 느껴지는 코스인데요. 메타세콰이어가 가로수로 있어도 정말 멋집니다. 정겨운 시골길을 걸으니 마음이 참 따뜻해지는데요. 두 번째 여행지가 점점 기대가 되는 길입니다. 연간 약 500만 명이 방문하고 충남 내비게이션 데이터 1위인 곳을 가볼 텐데요. 가는 길이 이렇게 트레킹하기 좋은 길인 줄 몰랐네요. 30분 정도 걸으니 삽교호에 거의 도착을 했는데요. 삽교호 관광지에서 가장 인기 있는 사진 스팟에 먼저 가보겠습니다. 저처럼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오실 분들은 한진포구에서 시작해서 한진 1 정류장에서 버스를 타고 신성미소 2단지 정류장에서 260번 또는 261번 버스를 타고 환승하셔서 도성사거리에 내려 지도에 표시된 코스로 걸어오시면 됩니다. 혹시나 당진버스 터미널에서 오실 분들은 터미널 앞에서 264번 버스를 타고 삽교천 시외버스 터미널에서 하차하시면 됩니다. 차로 오실 분들은 삽교호 관광지 관리사무소를 치고 오시면 되는데요. 이제 이쪽에서 왼쪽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여기에 화장실도 있네요.
조금씩 관람차가 보이기 시작하는데요. 요즘 SNS에서 가장 유명한 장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논밭에서 앞에 보이는 관람차를 배경으로 사진을 많이 찍으시는데요. 인증샷 남기기에 정말 좋은 장소입니다. 풍경이 정말 유명한 이유가 있네요. 멋진 사진을 남기고 삽교호를 보러 가겠습니다. 함상공원 해양 테마 체험관 쪽으로 걸어가시면 되는데요. 정말 다양한 볼거리가 많습니다. 이곳은 아이들이 정말 좋아할 것 같은데요. 함선을 가까이에서 보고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 365일 정박해 있는 함선이 있어서 체험하기에도 좋겠네요. 해군 퇴역군함이 있어서 우리나라 최초 함선공원입니다. 공원을 즐기기 위해 조금 더 바다를 향해 걸어가 보겠습니다. 워낙 유명한 곳이라서 많은 분들이 방문하셨는데요. 서해랑길과 이어진 길답게 풍경이 정말 좋습니다. 삽교호는 삽교천 하구의 인공호수인데요. 바다처럼 보이는데 인공으로 만들어진 호수입니다. 어선과 갈매기도 날고 있어 더욱 신기한데요. 갈매기들 밥 주는 곳이 따로 있습니다. 다리 기둥마다 갈매기들이 앉아 있어서 갈매기들의 환대를 받는 기분인데요. 한 걸음 한 걸음마다 갈매기들이 날갯짓을 해주니 정말 이런 극진한 환영 인사도 따로 없습니다. 돛단배 형상이 이곳에도 있네요. 갈매기들이 축제를 열었습니다. 이제 마지막 코스인 해안데크를 걸어보겠습니다. 풍경이 마치 샌프란시스코를 생각나게 하는 나무다리인데요. 갈매기가 정말 한 장의 사진처럼 앉아 있습니다. 바다와 데크의 풍경이 정말 그림 같은데요. 귀여운 조형물의 입을 통과해 보겠습니다. 풍경에 취해 벌써 데크 마지막 부분에 도착을 했는데요. 데크 마지막에는 물의 신비를 형상화한 조형물도 있는데요. 정말 멋집니다. 파노라마처럼 펼쳐지는 바다를 보고 있자니 세상 시름이 모두 잊혀지는 풍경입니다. 노을이 점점 지고 있는데요. 저녁에는 조명도 있어서 운치를 즐기기에 정말 좋은 곳입니다. 여기에서 오늘 여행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대중교통을 이용한 당진 여행을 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구독해주시면 좀 더 빠르게 여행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